안녕하세요. 모임장 안태양이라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올렸던 그 어, 뮤직비디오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얘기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지금 오늘 그 뮤직비디오를 촬영했던 현장에 다시 와서 얘기하면서 또 보여드리면서 어, 이렇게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여기 다시 왔습니다. 어디서부터 이게 말을 해야 될지 어, 모르겠네요. 그 일단 이게 영화 제작 동아리라고 해서 영화 제작 동아리인데 어, 뮤직비디오라니, 어, 요것부터 일단 좀 얘기를 어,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프로젝트라는 게 좀 가볍게 좀 짧게 좀 하고 싶은데 그 뭐 시나리오를 쓰고 뭐 이렇게 길게 되게 길어질 것 같았어요. 준비 기간이, 준비 기간이 길어질 것 같고, 아 그때 또 제, 제 머릿속에 계속 이제 그 뮤직비디오, 그냥 노래, 뮤직비디오 <laughs> 이 생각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계속 콘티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찍으면 되겠다 이런 게. 아, 그러니까 이게, 아, 그냥 처음에는 그냥 뭐 이렇게 생각 안 나는, 억지로 생각 안 나는 이야기를 만들어내서 찍지 말고, 아, 그냥 내가 지금 계속 머리에 떠오르고 있는 이 뮤직비디오를 어떻게 좀 찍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좀 계속 구체화를 시키게 됐는데, 어, 아마 앞으로 좀 얘기를 하겠지만 그 이렇게 저도 그렇지만 이 모여, 모이는 분들이 이 영화만이 관심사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영화 제작 동아리로 시작했지만 이게 조금 더 약간 확장을 해서 영화만이 아니라, 물론 영화를 기본으로 해서 뭐 다른 어떤 지금 우리가 했던 뮤직비디오, <laughs> 영화 제작 동아리에서 뮤직비디오를 처음으로 했어. 이거를, 이거를, 어, 받, 뭐 이것도 포함해서 뭐 음악도 할 수도 있고 뭐 그림이나 뭐 사진이나 뭐, 뭐 춤이나 뭐 여러 가지 예술적인 부분들도 좀 함께 어우를 수 있는 그런 동아리가 되면 어떨까, 그런 모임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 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차 좀 생각하면서 나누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이걸 이제 만들, 어, 만들어, 이렇게 만들었느냐 어, 하면 일단은 노래가 있어야겠죠. 뮤직비디오를 만들려면 뮤직이 있어야 되니까 노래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노래, 노래가 있었어요. 작사, 작곡을, <laughs> 작사, 작곡을 했는데 편곡을 맡기고 이제 믹싱 마스터링까지 해가지고 이제 했던 그런 곡이 있었어요. 음원, 음원 사이트에도 풀었는데 그게 이제, 아, 그, 그때 당시에 사실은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그때도 이제 사실은 아, 이거 언제까지 미루지 하면서 이제 했던 거거든요. 왜냐면 이제 뭔가 좀, 하, 좀 더 뭔가 좀 가사도 약간 수정하고 뭐 어떻게 하면 좋겠는데라고 했는데 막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가사가 약간 <laughs> 오글거리는 게 있는데 그거를 그냥 이렇게 그냥 냈어요. 그냥 내고 그냥 지인들만 듣고 이랬는데, 요번에 어차피 그래 계속 머리에 떠오르는 거 이거를 저, 음, 그래도 내 거니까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에 한번 만들어 보자. 자, 이제 음악은 정해졌죠. 그래서 이제 첫사랑이란 곡을 정했고 이제 생각을 이제 하는데, 아, 이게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이거를 계속 생각을 했어요. 그냥 상상하는 거예요. 계속 상상하고 생각하고 막 고민하고 하는 건데, 옛날에 이제 그 이거를 만들 당시에 곡을 이제 그 음원 사이트에 내려면은 그 썸네일이라고 하나? 그 이렇게 표지, 표지 그 이미지가 필요한데, 그 표지 이미지를 만들 때 제가 생각했던 그 이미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한 강의실 같은데, 교실 같은 데에서 이렇게 남녀가 이렇게 안, 이렇게 멀찌감치 앉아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 그거를 제가 이제 좀 한 작가님한테 부탁해가지고 그렸었던 게, 어, 그걸, 그 그림을 보면서 어떻게 여기서 이제 좀 그냥 그 그림을 약간 연장선으로 하고 싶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부분이, 이 장면이 꼭 들어갔으면 좋겠고, 이, 어, 이 장면과 연결되는 어떤 스토리 라인, 이, 이 장면이 어떤 배경이 되는 그런 걸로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뭐 강의실이라든지, 그렇, 그렇다 보니까 약간 대학? 어, 뭐 그런 식으로 계속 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 강의실, 그리고 정말 그때 당시에 좋아했던 어떤 사람과의 추억, 어, 그리고 그 추억이, 어, 그냥 추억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어떤 사정들도 만들고, 뭐 이렇게 계속 이야기가 약간 이야기 라인이 만들어지고, 어, 콘티도, 어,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그 콘티라는 것을 꼭 만들어야 되냐, 뭐 스토리보드라고도 하죠. 어, 이 콘티라는 게 있으면 좀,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만들겠다라고 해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그 옆에다가 이거 이거 뭐 하는 씬, 여기서는 카메라가 어떻게 작동을 하고 뭐 조명이 어떻게 되며 여기서는 대사를 누가 친다, 뭐 이런 식으로 어디 어떻게 어디서 움직인다, 뭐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없으면 안 되겠고, 어, 왜냐면 이게 없으면은 굉장히 즉흥적으로 가버려가지고, 어, 제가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고 막 그래가지고, 이게 있어야 제가 뭐 이거를 찍을 때 이 내가 생각했던 게 이거였지 라고 해가지고 뭔가 주장할 수도 있고, 어, 흔들리지 않을 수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저는 콘티를 좀 많이 최대한 완벽, 완벽이라고 하긴 뭐한데, 아무튼 그래도 최대한 내가 생각하고 생각해서 거의 이제 내가 이거가 완벽이다, 그러니까 나에게는 거의 그 뭐라고 해야지, 파이널이다, 어, 최종이다 라고 생각될 정도까지 이제 콘티를 정한 다음에 그걸로 이제 촬영을 들어가는데, 어, 콘티는 이렇게 뭐 한번 제가 이 여기 공유를 할게요. 그래가지고 콘티 어, 제가 스토리보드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시고, 이 기간이 되게 긴 것 같아요. 저는 어, 이렇게 촬영 전에 이렇게 뭔가 촬영을 준비하는 콘티도 만들고 이런 뭘 찍을지를 생각하고 준비물이 뭐지, 뭐, 뭐 배우라든가 이런 스태프들을 섭외하는 기간, 이게 pre, pre-production이라고들 하거든요. 그러니까 준비 기간, 어, 촬영 전에 어, 촬영을 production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post production, 뭐 이렇게 후반 작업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 이 준비 기간이 너무 이렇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긴 게 당연하고, 그래서 이 기간을 좀 많이 잡았고 최대한 빨리 하려고 노력했어요.
음, 어쨌든 그렇게 콘티라는 것을 만들고 이제 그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만들지? 누구랑 만들지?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사람들을 모집하는 거죠. 뭐 배우가 이러이러한 배우가 필요합니다. 뭐 제 주인공은 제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다른 누구누구는 어떤 역할이 필요한데 하실 분 이래가지고 모집해서 어, 그분들에게는 이런 역할을 맡, 이렇게 이런 내가 생각하는 게 이렇다 이렇게 해달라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의상도 뭐 얘기하게 되고, 어, 컨셉도 얘기하게 되고, 음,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뭐 촬영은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떤 카메라로 할 것이냐 이런 것도 이제 고민하게 되는데, 요번에 사실 이제 카메라도 사실은 이제 고민 많이 했어요. 옛날 약간 좀 빈티지스럽게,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면서 요새 뉴진스의 Ditto라든가 아니면은 약간 옛날 감성 나는 것들 약간 보게 돼서 어 이거 어울릴 것 같은데, 약간 제 곡 자체가 일단 기타에다가 좀 잔잔하고 이런 거니까 오히려 약간 옛스러운 약간 느낌? 그 팔, 구십 년대 약간 그런 비디오 같은 느낌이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약간 뭐 그쪽을 좀 알아볼까? 뭐 카메라로 약간 최근 최신 카메라로 찍어서 거기다가 이제 어떤 필름 그레인이라든가 뭐 자글자글 하는 거 있잖아요, 효과 이런 걸 넣든가 뭐 그런 식으로 만들어 볼까? 아니면은 아예 옛날 카메라로 찍어 버릴까? 뭐 휴대폰으로 찍을까? 막 별의별 생각 다 했거든요. 그러다가 캠코더를 또 협찬을 또 받아, 받게 돼가지고 또 지원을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아, 또 감사하게 또 빈티지 캠코더를 또 구하게 됐죠. 근데 그게 이제 사 대 삼 비율로 지금처럼 우리가 이 화면처럼 십육 대 구 넓은 화면이 아니라 사 대 삼 거의 뭐 일 대 일처럼 보이는 네모난, 어, 그런 비율로 보이고 되게 옛날 옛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캠코더였는데, 찍어보니까 참 아주 그렇다고 뭐 얼굴이 뭉개질 정도로 막 이상하진 않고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기로 결정을 하고, 어, 이것도 사실 고민 많이 했어요. 왜냐면 미러리스도 함께 이제 그분께서 보여주셨는데, 아, 미러리스의 그 막, 어, 그 땡겼을 때, 줌 땡겼을 때 그 뒤에 아웃 포커싱 흐려지는 그거를 딱 보니까 아, 너무 이쁜 거예요. 미러리스도. 와, 진짜 저것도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 욕심이 생겼는데, 어, 고민 엄청 했죠. 아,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그리고 근데 미러리스 그렇게 그 렌즈가 이렇게 크면 무겁기 때문에, 아, 무거운 거는 요번에 좀 그렇다 뭐 이런 생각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캠코더 결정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했듯이 뭐 사람들과 함께 얘기하고 뭐 캠코더 정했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고, 뭐 다들 이제 이런 것들 경험이 좀 많이 없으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연, 촬영 같은 거 어떻게 하지? 뭐 이런 것도 같이 연습하는 시간도 있었고, 그래서 서울숲 가서 연습도 하고 뭐 그랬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어떻게 보면 이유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제 자, 준비가 됐단 말이에요. 뭐 어떻게 찍을지 내 머릿속에 있는 것을 그림으로 표현하기도 했고, 사람들도 모았어요.
그러면 이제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찍어야 되는데 어디서 찍냔 말이에요. 어디서 언제 어떻게 찍냔 말이에요. 그 고민이 상당히 깊었어요. 제가 콘티를 그리면서 생각한 어떤 그림이 있잖아요. 어떤 배경에 어떤 구도에 조명은 이랬으면 좋겠고 낮밤이 이랬으면 좋겠고 막 이런 그, 그런 어떤 제 상상 속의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대로 찍혀질 수 있는 그 장소를 이게 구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이게 힘든 거예요. 뭐 아무 데서나 찍으면은 찍혀요. 뭐 마을 아무 데서나 찍히면 찍히는데, 저는 좀 이렇게 진짜로 제가 생각했던 그 그림처럼 나오길 바랬어요. 에버 비슷하게 어, 좀 나오길 바랬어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돌아다니게 됐어요. 상수도 가고 합정에 뭐 신설동에 어디고, 아무튼 맨 처음에는 네이버 지도로 이렇게 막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막 봐요. 골목골목 다니고 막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떤 모습이었고 뭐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떤 모습이었고 이러면서 다양하게 이렇게 막 그 네이버 지도의 어떤 그런 그 버전도 보고 이러면서 거리도 보고 금호동, 옥수동, 저기 뭐 성수동, 상수동, 아무튼 그쪽 보문 쪽 그쪽도 보고 이쪽으로 좀 많이 좀 봤어요. 근데 이제 어 저는 이제 여기를 어 이제 선택하게 됐고, 어 아무튼 되게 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벽돌, 어? 벽돌로 이렇게 이어진 이렇게 되게 약간 좀 이렇게 가로등도 저렇게 또 보이죠. 아, 저게 이 긴 벽돌과 함께 이 가로등이 있는 거. 이게 제가 굉장히 아주 딱 원했던, 어, 느낌이 왔던, 약간 어 여기서 찍으면 괜찮겠다라고 약간 좀 마음이 딱 오케이, 음, 이 정도면 뭐 괜찮겠다라고 생각돼서 여기를 이제 딱 음, 낙점을 하고, 요 근처에 막 이 씬도 찍을 수 있는 곳, 이 씬도 찍을 수 있는 곳을 계속 돌아보면서 이렇게 하게 됐죠. 어, 어쨌든 그렇게 발품 파는 기간, 이렇게 일단 네이버 지도로만 보면은 잘 모르고 직접 와봐야 돼요. 그래서 직접 가보고 막 밤에 일 끝나면은 가보고, 밤엔 어떻지? 낮엔 어떻지? 이런 것들. 왜냐면 밤은 네이버 지도에서 밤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밤에는 진짜 가봐야 돼요. 그래서 밤에 가서 조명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보이겠구나 뭐 이런 것도 보고, 뭐 아니 뭐 꼭 그래야 되는가 뭐 하면은 뭐, 뭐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좀 요번에는 그냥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좀 잘 찍고 싶었어요. 내 곡을 <laughs> 이렇게 뮤직비디오로 만든다는 것 자체도 설레는데 뭔가 좀 잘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있어가지고 그 약간 욕심도 부리고 약간 무리도 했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찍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다 이제 당일을 이제 촬영 날짜를 정하는 거예요. 뭐 언제 정하자, 뭐 구월에 언제 언제 하자. 그래가지고 다들 시간을 이제 맞춰가지고 이제 언제 언제 시간 되는 거, 뭐 여기서 이제 어디서 이렇게 여기서 찍고 이걸 찍고 여기서 저걸 찍고 식사는 언제, 어디서 하고 언제 먹고 뭐 이런 것도 이제 계획을 짜야 돼요.
뭐 아홉 시, 뭐 아홉 시에는 어디를 가고 열 시에는 뭐 하고 이렇게 타임테이블을 이렇게 막 짜요. 그게 잘 되진 않지만 대충이라도 그렇게 만들어 놔야 이제 뭐 저희가 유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놓는데, 뭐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법 그래도 준비할 것들을 많이 준비하려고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어 제 생각보다 그 뮤직비디오를 편집, 편집하면서 보니까 어 이게 참 의외로 찍을 것들을 많이 찍었고, 그래도 제법 참 뭔가 연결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왜냐면 이게, 이게 촬영하고 편집할 때까지는 사실 이게 어떤 느낌인지를 그냥 머릿속에만 있지 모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 걱정 반, 약간 설렘 반, 뭐 기대 반 막 이렇게 있는데, 아무튼 그랬어요. 아무튼 그랬고, 촬영을 이틀간 했어요. 저희가 주말 이틀을 내서 했고, 하루는 이제 여기 근처에서 이렇게 가로등 씬이라든지 계단 씬이라든지 뭐 야외에서 찍을 수 있는 것들을 여기서 많이 찍었고, 거의 이 주변에서 다 찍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거의 실내, 뭐 강의실, 뭐 보드카페, 뭐 카페 이렇게 빌려가지고 뭐 이렇게 철학과, 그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철학과는 <laughs> 왜 철학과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인가 아무튼 어렸을 때 철학과, 내가 생각이 많으니까 아, 나 철학을 해야 되는가 보다, 이 철학과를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아, 철학과를 가야 되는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냥 거기서 이제 보드지에 뭐 우리 학교랑 이런 적, 이런 거, 이런 적자 할 때 철학과 어떻냐 이래가지고 철학과를 적었던, 어, 그건 약간 거기서 즉흥으로 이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서로. 그렇게 촬영을 하고, 어, 편집을 하는 거죠. 자, 여기가 촬영 현장인데요. 이렇게 벽돌이 있고 이렇게 가로등이 있는, 어, 굉장히 고즈넉한 좀 뭔가 분위기가 있는 이런 현장을 발견해 가지고 여기서 찍게 됐고요. 어, 여주와 여주 남친이 이제 여기서 이제 자, 저기서 내려오죠. 여기서 내려오는 것을 이제 발견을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남주가 여기서 도망을 칩니다. 제가 맨 처음부터 이렇게 이, 이 각도를 딱 원했거든요. 이 각도를 또 촬영하시는 분께서 워낙 또 잘 찍어주셔가지고, 아주 이제 센스가 넘치는 분이신데 <laughs> 잘 찍어주셔가지고 아주 멋있게 아주 감상적으로 잘 나왔어요. 반전에 대한 얘기도 좀 해야겠는데, 원래는 그 반전을, 반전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어떻게 뭐 이렇게 넣을 생각이 사실은 없었어요. 어, 이렇게 나오죠. 야, 이렇게. 와, 이 씬은 정말, 와, 지금 봐도 정말 너무 예뻤던, 너무 예뻤던 씬이에요. 아무튼 이 반전 씬을 맨 처음에 사실 생각 안 했어요. 콘티를 만들 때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나중에 촬영을 할 때 이렇게 그 멤버가 약간 좀 이렇게 좀 변동이 있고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막 고민 고민하다가, 그러면 차라리 약간 콘티를 조금 바꾸더라도 이렇게 가보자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그러면 반전을 좀 넣고 누가 누가 이런 역할을 맡고 이렇게 해보자 이래가지고 좀 추가를 하게 됐는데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좋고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시 와서 뭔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보니까 약간 좀 <laughs> 재밌기도 하고 그렇네요. 어, 여기는 느낌이 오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남주와 여주, 이렇게 여주가 같이 거닐었던 어, 여기 하늘도 찍었었죠. 예, 그 길입니다. 약간 그 남주가 이렇게 여- 여주랑 같이 걸으면서 어, 이렇게 옷도 벗어주려고 하고 약간 그런 걸 찍었던 어, 그런 곳이었고요. 아, 그 옷 벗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좀 제가 좀 많이 쑥스러워 가지고 어, 여러, 여러분이 얼마나 좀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게 사람들이 너무 지나다니니까 <laughs> 조금 이렇게 아주 이렇게 막 편안하게는 말 못했지만 그래도 어, 많이 전달해 드리려고 했고요. 또 뭐 엔지 영상이라든지 메이킹 영상 같은 것을 좀 만들어서 또 올릴 예정이니까요. 또 그것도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